안녕하세요. 원래는 우리 김진태 의원님이 잘 되기 싶습니다. <laughs> 예, 첫 번째 이 토론자로 나와서 되게 좀 떨리고 새로운 방식이라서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회의실이 비어가지고 못, 어, 없어서 저한테 이런 큰 행운이 <laughs> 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까 윤상직 의원님이 거지 얘기했는데 거짓말에 속으면 거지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맞죠? 예. 지금 저기 봉급 안 받고 배급 받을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제목이 오늘 사회주의가 되는가 이렇게 했는데, 저는 답부터 얘기 드리면 한마디 더 붙이면 중국식 사회주의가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제 청와대에서 재벌들 불러서 이 웃, 웃옷 벗기고 옆에 앉아서 막 얘기를 하고, 최태원 회장이 왜 사회적 경제기본법 안 하냐? 어? 소득주도, 저, 소득주도 성장, 그리고 최저임금법도 했는데 왜 사회주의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그걸 보는 순간 저는 정말 전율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뭡니까? 시진핑이 뒤에 저기 불러서 그 중국 기업들 마음대로 손에 쥐고 쥐락펴락 하는 그 모습 그대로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다시 이시조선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국에 사실은 우리가 또 용비어천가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몽고 지배를 받다가 조선이라는 성리학을 가지고 와서 지배를 했는데, 우리 다시 민중들이 주체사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체사상으로 물들여서 노예로 만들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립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 저는 저는 독립운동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여기 다 독립운동하러 오신 분이다. 제가 이 에이포 용지를 들고 왔는데 이거 제가 직접 쓴 겁니다. 누구하고는 달라요. <laughs> 제가 좀 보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써온 거는 한번 집에 가서 읽어보시고, 제가 이 써온 거 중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우리가 지나온 거를 알아야 되고, 우리가 왜 이런 대한민국의 건국이 기적인데 이 기적과 같은 대한민국이 왜 위기에 빠졌는지를 제가 간략하게 써놓은 것인데요. 제가 먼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 우리 대한민국을 반제국주의, 반봉건주의 사회, 이런 반, 반식민주의로 보는 이런 사람들이 결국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권력을 잡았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 기저에는 뭐가 있느냐? 반미인데 그 반미의 사상적, 감정적 모든 모티브는 오일팔이다. 그래서 오일팔을 어떻게 볼 것인가? 우리 애국 시민들은 태극기 많이 흔들고 다니시는데 이제 오일팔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오일팔을 삼십 년 전에 대학 다닐 때 오일팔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와 지금 오일팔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오일팔은 지금, 지금 이분들의 사상적 모티브예요. 지금 청와대에 계신 분들의 사상적 모티브이기 때문에 이 오일팔을 성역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이 오일팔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중국식 사회주의로 가느냐, 아니면 우리가 해양 국가로서 미국, 일본과 더불어서 번영을 할 것인가, 이 양 갈림길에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팔에 대한 인식은 가장 중요한 인식이다. 우리가 애국운동을 하면서 이 오일팔을 어떻게 인식할 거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한 이것이 미국의 승인하에서 일어난 학살극이냐 아니냐, 이것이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외에 북한군의 개입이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흔들기 위해서 우리가 국정교과서를 가지고 흔들었습니다. 근데 그 국정교과서를 가지고 박근혜 정부를 탄핵, 그, 그 밑둥을 파내려갈 때 그것의 기저가 되는 것은 결국 그 오일팔에 대한 그런 부분이고, 이 다양한 역사 해석을 핑계로 해가지고, 어, 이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린 건데, 국민들의 그런 어떤 대한민국에 대한 자긍심을 무너뜨린 거거든요. 오일팔에 대한 것들을 학살극으로 해서 국민들의 개개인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의 자긍심을 무너뜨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우리 자긍심을 회복하자. 이게 제 첫 번째 자긍심이에요. 우리가 당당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어, 태극기 들고 나오신 분들 사일구 세대잖아요. 제가 팔십칠 년도 제가 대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그때 넥타이 부대를 제가 직접 본 사람입니다. 저보다 열다섯 살, 삼십 대 중반, 사십 대 초반 되시는 분들이 사실 주역이었고, 그분들이 월남전에도 가고, 그분들이 중동에도 가고, 또 뭐 독일에도 가서 대한민국을 세웠고 그분들이 넥타이를 메고 와서 시민적 권리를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아, 나는 이렇게 기여를 했으니까 나한테 자유를 달라 해서 만들어진 것이 팔십칠 년 헌법이에요. 그것이 대한민국 사람들한테는 마그나 카르타였다. 내 재산과 내 권리를 보호해달라 하는 것. 이것인데 우리 지금 현행 헌법을 완전히 뭉거트리는 사회적 경제기본법을 지금 유승민 의원 이천십사 년도에 발의했다가 폐기됐어요. 두 번. 그리고 지난 이번 국회에 또 이천십육 년 시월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기 직전에 발의를 합니다. 왜 하필 그 시점이었을까요? 저는 유승민 의원을 이에 대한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간적인 정치적 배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기본법이라는 것은 헌법 개정 없이도 헌법을 바꾸는 거다. 이런 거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지금 사회적 경제기본법에 들어갈 법률들은 이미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은 반드시 막아야 되는데 자유한국당이 다행히 우리 김진태 의원님이 계셨기 때문에 다 막으셨습니다. 그거를 잘 몰라요, 국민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고마움만 잘 알, 뭐, 그것도 잘 모르는데 김진태 의원의 고마움을 잘 몰라요. 네, 그렇게 하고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어떻게 볼 것인가? 제가 조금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어떻게 볼 것인가? 우리는 여기 모인 분들은 이걸 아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김일성 일가의 부활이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대한민국 체제의 팔십칠 년 헌법 체제에 대한 사형 선고였다. 왜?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고 했기 때문에 시민적 권리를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적인 시민적 권리마저 짓밟고 무너뜨렸고 실질적으로 연좌제까지 무너뜨린 팔십칠 년의 핵심인 절차적 권리와 연좌제 금지까지 완전히 짓밟아버린 것이 박근혜 탄핵이고 정치적으로는 김정은의 부활이다 이겁니다. 빈사 상태에 있는 김정은 체제에 산소호흡기를 갖다 댄 것이 박근혜 탄핵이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이런 인식하에서 우리가 어, 정확한 좌표를 가지고 있어야만 가고, 지금 우리가 도덕과 종교와 법률이 혼재돼서 비빔밥이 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국회에 회의실마다 토론회 안 하는 데가 없는데 정말 무게감이 없어요. 각자 다 자기 이익을 주장하고 나오는 것인데 정말 국회의원 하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국회의원님들 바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저는 그렇게 보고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저항하자. 근데 저들은 우리의, 우리가 우리를 저항하지 못하게 어떻게 하고 있느냐? 첫 번째, 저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법부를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법부를 장악했다는 정확한 인식하에 우리는 법률투쟁을 가열차게 해야 되고, 사법부 안에 있는 양심적 법관들, 양심적 법원 공무원들, 이런 분들과 우리는 연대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그 법원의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는 적폐청산위원회라고 불러줘야 됩니다. 이름을 네이밍에서부터 적폐청산위원회다, 사법부 적폐청산위원회다 이렇게 생각되고, 그 사법부를 장악함으로써 우리가 저항할 의지를 꺾, 꺾이는 겁니다. 두 번째, 어, 이 사람들은 우리의 산업화를 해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윤상직 의원님 왔다 가셨지만은 탈원전, 또 최저임금, 최저임금을 저 사람들이 하면 어떻게 된다는지를 모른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하는 겁니다. 알고 하는 거니까 따져야 됩니다. 유시민 의원이 어저께 뭐 티비에서 나와서 삼십 년 데리고 있던 사람을 삼십 년만 눈물을 머금고 잘랐다는 중소기업 사장을 비냐, 비아냥거리면서 삼십 년 동안 최저임금 줬냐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직원을 데리고 있으려면 정말 사장이 더 속이 썩습니다. 그런 거 안 해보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은 배급받아야 됩니다. 북한으로 보내가지고. 배급을, 배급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배급을 줍시다, 앞으로. 북한으로 보내버려요. 두 번째, 이제 이 산업화 해체, 그리고 민주화 해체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 팔십칠 년 헌법은 지금 도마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도마 위에 올라가서 도살장에서 지금 숨을 못 쉬고 있는 해체 직전이에요. 그래서 칼을 대고 있는데 이것이 민주화 해체다. 민주화 해체의 가장 상징적인 것이 신재민, 또 김태우 수사관, 공익제보자에 대한 무관심, 방기 이겁니다. 공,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로 공무원들의 입을 닫아놨는데요. 그 출구를 열어준 것이 부패방지법 및 부패방지 및 공익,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 법률에 의한 공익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권익위가 미온적으로 조치를 하고 대검에서 징계 절차를 갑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공익신고자는 김태우 수사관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태우 수사관에 대한 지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김태우 수사관은 우리가 정말 이 우리 사회의 공익 제보자라서 지금 김태우 수사관이 골프를 쳤네 아니네 이런 일로 마타도어를 하고 있는데 우리 우파 쪽 사람들이나 이쪽 사람들도 김태우 수사관은 좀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것들이 벌써 거짓에 속으면 어떻게 된다? 거짓 된다는 거예요. 거짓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타도어에. 그래서 우리는 거짓에 속지 말자. 김태우 수사관은 공익제보자의 권리를 갖고 있다. 이것을 짓밟아서 민주화, 민주화를 해체한다. 지금 저분들은, 청와대에 계신 분들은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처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은 이 사회를 지배하려고 하는, 쉽게 말하면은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신흥 사대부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새로운 이론을 가지고 민중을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지 절대 민주화 세력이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태우 수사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물어야 됩니다. 보위부 할래? 권익위 할래? 보위부 될래? 권익위 될래? 이렇게 물어야 됩니다. 보위부 되면 배급 받습니다. 권익위 되면 봉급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